제주도 추천 맛집 인생탕수육 해물짬뽕 애월성. 애월성은 제주도 서쪽 애월읍에 위치한 작은 중국집이에요. 메뉴는 보는 것처럼 다양한데 저는 애월이, 짜장면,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가장 먼저 탕수육이 나왔는데 이건 진짜 무조건 꼭 먹어야 돼요. 진심으로 인생 탕수육입니다. 고기도 실하고 튀김이 바삭해서 진짜 맛있어요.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시죠? 이거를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게 이렇게 밖에 들릴 정도로 바삭바삭해서 정말 맛있어요. 그 다음에 짜장면이 나왔어요. 짜장면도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굉장히 맛있습니다. 잘 비벼가지고 고춧가루도 한 숟갈 넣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정도? 완전 맛있어. 됐지? 아, 이거 저기 맛있겠다. 그래? 응.
자, 마지막으로 기대하던 이 집의 최고 메뉴 애월이가 나왔어요. 우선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재료도 푸짐하고 전복, 문어, 오징어, 새우, 홍합 등이 들어있어요. 전복, 문어, 그리고 국물이 장난 아니에요. 매콤하면서 감칠맛 나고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바로 그런 맛입니다. 재료도 간이 잘 배있고 적당히 익어서 맛있습니다. 제주도 가면 꼭 가세요. 정말 강추드립니다.